구글에서 내가 게임을 다운받겠다. 그래서 무슨 게임 다운로드 딱 치면은 가끔씩 상위로 이제 홈페이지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아마 그 중에서 뭐 어떤 파일인지도 모르고 일단 다운받고 바로 실행 버튼을 누르는 분들이 보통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사실 광고창이나. 왜 그러시죠?
뭐지?
내가 뭐, 내가 뭐.
아, 예전에 그것도 있었어요. 아, 지금도 있나? 지금 똑같아요. 똑같이 검색을 하는데 실제 다운로드 받는 페이지랑 똑같이 만들어 놨는데 그게 그냥 페이크인 거예요. 상위에 제일, 제일 먼저 뜨는데 다운로드를 그렇게 받으면 뭔가 당연히 모르는 일반 사용자들은 그냥 그대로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할 거잖아요. 모르니까 그렇게 똑같이 아이콘 모양도 똑같이 생겼을 거고 이제 그렇게 실행을 하는데 알고 보면 랜섬웨어인 거고.
폰트나 뭐 불법 크랙 프로그램 패스워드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래 그래.
어, 그게 요즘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당한 적이 아니라 그렇게 많이 뿌려주잖아요.
아, 저는 당한 적이 없어요.
제이에스.
아, 전, 어, 전 제이에스를 실행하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던데.
나도 실행, 나도 신기해.
아니 다 신기하지. 왜 다 신기하지?
아!
어, 왜 실행하는 거야?
그 확장자 그 옵션에 그 사람들이 대부분 그 옵션에 폴더 속성 같은 옵션에 보면은 자기가 잘 알려진 확장자 숨김 표시라는 걸 많이들 아마 디폴트
아.
어, 디폴트.
기본 옵션으로 쓸 거예요. 근데 그게 그걸 이용해서 원래는 얘는 피디에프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니 뭐냐 뭐 이엑스이 실행 파일이라든지 뭐 이렇게 딱 뜨는 것도 있거든요. 사람들은 당연히 아 이게 문서 파일이겠거나 해서 클릭을 하는데 그게 뒤에 그 숨겨져 있는 그 확장자 이엑스이 때문에 결국에는 실행 P 파일로 실행이 돼버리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노리는 것 같아요.